강영호처럼 부딪혀라 짜릿하게 보쇼!
보이스멘토 소리방송 성우토크쇼 시즌 투 강영호 보쇼 성우 송준석 편 사 부 마지막 시작합니다. 흠, 벌써 끝나요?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강영호 보쇼 사랑은 바로 성우 사랑입니다.
여러분은 대천사 티리엘과 함께하는 방송 강영호의 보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성우님. <laughs>
대천사 티리엘 하면은 <laughs> 빵 터진다니까.
왜 자꾸 빵을 터지는지 모르겠는데, 네, 이 이야기도 연관이 전혀 없지 않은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떻게 눈빛이 바뀌었는지 자세하게 얘기해 주시죠.
디아블로 대천사 티리엘이 전라도 광주에 강림한 사건? 아이야, 여기 대천사 티리엘님이 와 계셔.
이 부분부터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살짝 이제 처음부터 다시 얘기를 하자면, 저의 이제 고향 선배들, 정확하게 말하면 고등학교 선배입니다.
예. 네. 네네.
고등학교 선배님들이 술을 드시고 계시는 술자리에 우연치 않게 제 친구들과 제가 술을 마시러 갔어요.
네.
그 친구들하고 술을 마시러 갔는데 이제 이 친구가 아, 아는 선배가 있는 거예요. 저는 몰랐는데.
아, 약속된 자리가 아니었군요.
어, 아니었어요.
아.
저도 자연스럽게 이제 선배님이니까 인사를 하러 간 거죠.
음, 음.
지역사회에서 크게 욕심 없이 자기 사업하시면서 잘 살고 계신 분, 어, 그쪽 분들한테는 제가 성우를 한다라는 게 약간의 화제가 된 거죠.
음. 네네.
그래서 음, 성우냐?
<laughs> 예.
이러셨어요. 예, 예, 선배님 성우 맞습니다.
네.
그러면 뭐 녹음도 많이 하고, 예, 씨에스아이. 딴 거는 뭐 없냐? 이렇게 얘기하시니까
<laughs> 별 감흥이 없으시군요.
어, 어 없어요. 아니 왜냐면 전혀 성함 모시니까.
예. 예.
어, 저도 기대도 안 했어요.
음, 음.
어, 근데 만화도 많이 하고요. 게임도 많이 녹음했습니다. 그때까지는 이 자세예요, 이 형님이.
예. <laughs>
게임도 했어? 뭐 요새 뭔 게임 했냐? 아, 예, 선배님. 어, 저기 스타크래프트 테사다르도 했고, 티리엘도 했고, 디아블로? 예, 디아블로 티리엘? 흑형 대천사 티리엘? 예, 맞습니다, 선배님.
오.
정말로요?
자세가 바뀌었어.
어, 우리 한번 해봐라.
오.
이게 제일 어려워요, 사실은. <laughs> 그때 스마트폰이 나오기 시작한 시절이라 유튜브에 티리엘 짤이 있잖아요.
아하. 있는 거구나.
네, 그거 이름까지 붙어있는 거를 딱 이렇게 들려드렸죠.
예.
어, 그랬더니 와야.
아.
그러더니 어디로 전화를 하세요. 아야, 어디냐? 게임하냐? 디아블로 염병할 것들. 욕 아닙니다. 예, 전라도에서는 어, 음, 염병할 것들 거기서 뭐대 빨리 와. 여기 어디야? 왜? 아야, 지금 여기 대천사 티리엘님이 와 계셔. 염병할 때 빨리 와라.
그런 일이 있었군요.
네.
<laughs>
그래서 술집에서 모르고 한참 술을 먹은 상태에서 술을 먹고 빨개 가지고 단체샷도 아닌 사진을 찍었고, 에이포 용지를 어디 가서 사오고 싶었는데 근처에 편의점도 없었고, 그래가지고 돈 쓰실 분 일수 거기에다가 사인해드리고, 예, 그렇게 그 사인 이렇게 일수 용지 들고 사진도 찍고, 예, 그랬던 적이 있어요.
네. 아이고. 와.
그 정도의 파급력이 있을 줄은 몰랐어요.
야.
거의 뭐 인생 캐릭터이긴 하니까. 예.
그러니까요. 네, 제가 왜 티리엘 티리엘 하시는지 알겠죠?
그러니까 영호 씨가 노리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건데 전 그걸 알 것 같으니까 티리엘과 함께하는 방송 이렇게 되면은 자꾸 웃음이 터질 수밖에 없는 거죠.
<laughs> 예. 아, 그 선배님들이 꼭 이 방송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선배님 지금도 열심히 잘 살고 있습니다. 게임 많이 하시고요.
예. 전화통화로 해서 부른 그분의 후배인가요?
뭐 후배도 있고 동네 친구들도 있고 디아블로를 같이 하시는 분들이었던 거죠.
예.
뭐 길드라 그러나요? 예, 그분들한테 전화를 하셨던 거였어요.
예. 아.
어떻게 지나갔는지 그 이후로는 기억은 안 나요. 근데 어쨌든 친구가 찍어놓은 사진에 들어가 있는 제 모습은 빨개 가지고 가운데, 예, 가운데 있고, 어, 그 가운데 있는 사람을 중심으로 일수, 예, 이렇게 여러분들이 위아래로 이렇게 사인을 들고, 어, 이러고, 이러고 찍고 막 이러고 찍고 막, 막 이러고 찍고.
아이고. 아. 와, 디아블로 쓰리 티리엘이 파급력이 어마어마했나 봐요, 정말.
저는 우연찮게 그 게임을 하시는 분들과 만나게 됐던 거지 꼭 그렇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네네. 네네. 그렇죠.
여러분 이건 백 퍼센트 팩트입니다.
음, 음. 디아블로 쓰리를 녹음하신 시기가 성우 몇 년 차 이렇게 기억하시나요?
십삼 년 차인가 십사 년 차인가 그래요.
십삼, 벌써 꽤 됐네요.
그렇죠.
그러면은 그렇게 녹음을 하고 그 고향에 간 게 몇 년 뒤?
그 다음 해.
그 다음 해.
예.
아, 그러니까 한참 핫할 때네요.
한참 핫할 때.
근데 아직도 핫하십니다. 이 방송 보고 계신 선배님들 다시 한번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강영호처럼 부딪혀라 짜릿하게 보쇼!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출연하시기 전에 보쇼의 전신이죠. 보톡스에서도 아까 약간 불만을 토하셨던 끼워 팔기식으로 많이 출연하셨고요. 그리고 그 전에 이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셔서
성우 송준석이 출연하는 또 다른 유튜브 채널? 그런데 지금은 채널만 있다?
본인 계정은 아니지만 어, 활동을 하셨습니다. 그 얘기를 잠깐 하고 넘어갈까 하는데요. 어머, 이건 꼭 들어야 해 라고 하는 채널이 있습니다.
있어요. 예.
예, 지금도 채널은 있습니다. 예.
채널 많이 있습니다.
예, 업로드는 더 이상 되지 않고 있는데 살아날지는 모르겠습니다만 백승철 성우, 윤정아 성우, 미나 성우와 함께 진행했던 유튜브 채널이에요.
예, 쉬고 있습니다. 예.
그 주요 콘텐츠가 웹툰 더빙이었던 것 같은데 그 채널 어떻게 만들어졌고 어떤 활동을 하셨고 지금 왜 잠깐 쉬고 있는지 그 얘기 좀 들려주시죠.
그렇죠. 예. 음흠. 쉬는 이유에 대해서는 재충전이라고 쉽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재충전 후에 새로운 출발을 할지 안 할지는 어, 아직은 정해진 건 없다.
음. 네네.
유튜브 채널에 어머 이건 들어야 돼를 하게 된 케이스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하나의 영역에 머물고 그 하나의 영역에서만 고집을 피우지 말자. 뮤지컬을 좋아하는 성우들과 매드라는 팀을 결성을 해서 매드 팀에 나중에 같이 들어가서 공연을 하게 된 경험도 있고, 또 사이사이에 대학로에서 공연도 어, 일 년에 한두 작품씩은 꼭 해왔었고, 그 연장선상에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네. 음. 네. 음. 네. 유튜브 채널이요?
네, 그러니까 유튜브 채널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신세대가 좋아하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무대가 제가 원래부터 해왔던 상황이라면 교감할 수 있는 공간까지도 가야 된다는 게 제 주의 주장이에요.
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얘기를 말로만 할 것이 아니라 젊은 세대는 뭘 보고 듣고 원하는지 다 알 수는 없겠지만, 그게 유튜브를 만들었던 제작진의 생각이었고, 거기에 오케이, 그런 느낌이라면 얼마든지 하자 라고 얘기를 하다가 다들 이제 바쁘고 성우로서의 일도 겹치는 경우가 많고 여러 가지 이유로 지금은 어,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음. 그렇죠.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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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또 다른 어느 곳에서든지 여러분과 만날 수 있는 방법은 많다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네네.
저는 만드는 능력은 없습니다만 만들지는 잘 못하는데 아까 말씀하셨듯이 끼워 팔기 정말 예, 아주 예, 잘하고 있습니다.
예.
네, 잘 끼어들어요.
네. 음.
네, 마치 원래부터 있었던 것처럼.
네네. <laughs> 네.
그리고 나이 칠십이 돼서도 그때도 현역이든 아니든 그 세대와 그 시대의 젊은 세대와 같은 눈높이로 얘기할 수 있는 그 욕심이 좀 있어요.
네네네. 음. 아, 더 많은 얘기를 나누고 싶은데 어느덧 보내드려야 할 시간이 왔습니다.
흥, 벌써 끝나요? 오메, 서운해서 어쩐다요.
네, 오늘 성우 악역 끝판왕, 그러나 알고 보면 달달한 몬스터 송준석 성우님 모시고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성우님 오늘 출연하신 소감 말씀해 주시면.
뭐 무엇보다도 그동안 끼워 팔기식의 어떠한 곁들임 메뉴? 곁들임 메뉴에서 정말 주 메뉴, 메인 메뉴가 된 느낌으로 좋은 음식을 술안주로서 하나 만들어서 먹고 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야,
온전히 어, 물론 다 아는 얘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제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시간, 그렇게 또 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우리 엠씨, 뭐 제작진 여러분 아, 모두에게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그리고 보이스멘토 성우화술학원의 멘토로서 애정어린 시선으로 후배가 될 사람을 바라보는 선배로서 지금도 꿈을 향해 열심히 달려가고 있을 성우 지망생들과 늘 사랑해주고 계시는 성우 팬분들에게 조언과 감사 인사 해주시죠.
많은 사랑으로 지금까지 올 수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열심히 할 거고요. 최대한 오랜 시간 동안 잘 버텨내는 개념 있는 그런 연기자가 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사랑해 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사랑받는 성우 연기자가 되도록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성우 지망생 대충 하고 운 잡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미친 듯이 한번 해보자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아,
얘들아 파이팅.
감사합니다. 예. <laughs> 나지막하지만 파워 있는 끝판왕 같은 느낌으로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말이 많은, 말이 많으면 안 돼요.
네, 그런 의미에서 뜬금없지만 이 질문 꼭 드리고 싶네요. 송준석에게 손종환이란?
아, 형제죠.
형제, 형제, 가족.
가족이고.
두어 개만 더 하겠습니다. 송준석에게 지금 이 순간이란?
버려야 될 노래.
<laughs> 이제는
예, 이제는 버리고 딴 거를 찾아서 그분들한테 이 새로운 노래를 들려드려야 될.
음,
그래서 너무 사랑하지만 버려야 될 노래.
아, 알겠습니다. 마지막 하나요. 자, 송준석에게 주인공이란?
내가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나의 맞은편.
아, 그들이 있어야 되는군요.
네.
네, 아, 강영호의 보쇼 이제 마칠 시간입니다. <laughs> 오늘 아유, 제가 변명을 잘했죠.
아, 자칫 잘못했으면 보지 마쇼가 될 뻔했어요.
예. <laughs> 오늘 모신 게스트 보내드리기 전에 인연과 의리의 힘으로 이 자리에 기꺼이 나와주신 성우님을 위해서 보이스멘토 소리방송에서 준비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선물 줘요?
선물 드립니다.
태동이 그렇게 가져보고 싶었으나 한 번도 가져보지 못했던 이건 뭐지?
예, 한번 예, 분명합니다. 적혀 있네요. 네.
Oh my God.
이야, 머그컵입니다.
와, <laughs> 여러분.
네.
음, 이거 뭐, 뭐라고 얘기할 수가 없네요.
이쁘다.
이 잔에다가 커피를 마신다.
야, 쑥 들어요.
아, 이게 그냥 이대로 옮겨왔네.
네.
아, 멋있다. 집에 확실하게 모셔놓고.
네.
어, 송준석 머그컵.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정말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네. 성우가 되는 그날까지.
성우 될 남자가 진행하는 방송.
그렇습니다. 성우 지망생과 성우 팬들이 모두 만족할 수 있는 방송을 만들기 위해서 보이스멘토 소리방송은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성우님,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감사해야 될 일이고요. <laughs> 어, 여러분, 이리 오쇼. 얼른 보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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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네. 송준석,
강영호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보쇼!
쇼잉!
꼭! 아, 음! <laughs>
보이스멘토 소리방송 성우토크쇼 시즌투 강영호보쇼 성우 송준석 편. 오늘이 마지막이었네요. 더 하면 안 돼요? 나 송준석 성우님 너무 좋아한단 말이에요. <laughs> 예? 예. 사담하지 말라네요. 강영호보쇼 성우 송준석 편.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럼 안녕.